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반그리스도 의식을 취하기로 결정했다는 뜻입니다. 즉 자신들의 내면에 반그리스도 마음이 들어오는 것을 허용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의식을 입는 대신 반그리스도 의식을 입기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의 법칙에 의해서 그들의 선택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당신이 정하신 우주의 이치에 구속되실 수밖에 없으니까요. 당신이 정해놓으셔놓고는 스스로 그걸 깨뜨릴 수는 없지요. 그리스도 의식에서 떠난 반그리스도 의식에 참여함으로써, 떠나서 반그리스도 의식에 참여함으로써 영혼들은 점차 영적 스승과의 연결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불멸의 영적 존재라는 자기 정체성도 점점 상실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의 의식이 그리스도 의식에서 반그리스도 의식으로 추락하게 되면서 일어난 필연적 결과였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추방은 바로 이 의식의 추락을 의미합니다. 성경에는 이 의식의 추락이 하나의 단일한 사건을 통해 일어난 것으로 묘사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은 오랜 세월에 걸쳐서 점차적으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의식이 한순간에 확 180도 바뀔 수 있습니까? 저 선악과라는 거 왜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롭기만 한 어린 영혼들의 마음에 호기심이 발동할 만하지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왔다 갔다 지나가면서 자꾸 저것이 눈에 걸립니다. 스승의 눈치를 보며 주위를 살피다가 몰래 하나를 슬쩍 따서 입에 베어 뭅니다. 처음 경험하는 아주 신비로운 맛. 그 맛에 점점 중독되고 자꾸만 거기로 발이 가고 손이 갑니다. 반그리스도 의식이 자신을 부르는 유혹에 한번 넘어갔다가 하나님 뜻 그 거스르러 보는 것도 괜찮은데? 스릴 있고 아주 색다른 맛인데? 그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그렇게 영혼들은 점차 그리스도 의식에서 멀어져 반그리스도 의식으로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금하시면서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게 될 거라 하셨지요. 본문 2장 17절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죽음은 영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의식의 추락, 그리스도 의식에서 반그리스도 의식으로의 추락, 하나됨의 의식에서 분리의식으로의 추락, 하나님과의 분리 단절을 의미하지요. 하나님에게서 난 영적 존재들에게 하나님과의 분리는 곧 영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반그리스도 의식에 깊이 빠져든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이 영적 사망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반그리스도 마음에 참여하기로 선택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존재가 있지요. 바로 뱀이지요. 뱀이 등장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이 뱀이 왜 거기 있는가? 왜 에덴 동산에 뱀이 있나? 어디서 왔을까? 그 실체가 뭘까? 굉장히 궁금하지요. 그에 관해서는 다음 기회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루기엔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저녁에 마쳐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에덴 동산은 일종의 영적 훈련장이라고 했습니다. 어린 영혼들에게는 그리스도 의식을 잃지 않는 상태로 육체를 사용하고 물질 세계를 살아가는 법을 가르치기 위한 장소였습니다. 배움에는 과정이 있지요. 에덴 학교에도 쉬운 과제에서 점차 어려운 과제를 다루는 과정으로 진행되는 커리큘럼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어려운 주제는 영적 존재로서의 정체감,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는 의식으로 육신을 입고 물질 세계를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단의 무리가 아직 이런 과제를 다룰 수 있는 준비가 되기도 전에 금단의 열매를 먹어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1학년들이 6학년들이 다루는 문제에 도전한 것입니다. 모험심이 강했던 걸까요? 무모한 것이었을까요? 그 결과 그들은 그리스도 의식을 완성하지 못한 채 반그리스도 의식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불멸의 영적 존재라는 본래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렸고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의 유한한 존재로 자신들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반그리스도 의식이라는 낮은 의식으로는 에덴 동산이라는 낙원을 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의식의 상태라고 했지요. 낮은 의식으로는 그 낙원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낙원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식으로는 오로지 물질 세계만을 인식할 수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강제로 추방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선택의 결과로 자동적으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을 어긴 죄에 대한 대가로, 응보로 우리를 낙원에서 추방하여 고통의 세상으로 보내셨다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전통적인 성경 해석과는 조금 다르지요? 우리가 오해를 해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통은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에 따른 결과일 뿐입니다. 자유로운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삶의 고난은 오롯이 우리 스스로 자초한 것일 뿐, 우리가 창조한 것일 뿐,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좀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가 지금 이 지구별에서 고난의 여정을 지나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반그리스도 의식에 참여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를 지금 여기 있게 한 또 하나의 선택은 하나님의 대리자인 영적 스승으로부터 숨기로 한 결정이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실까요? 창세기 3장 7절에서 8절 말씀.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아담과 하와의 내면에 수치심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왜죠? 하나님의 뜻을 지속적으로 어기자 언제부턴가 전에 없던 새로운 느낌, 뭔가 모를 아주 불편한 감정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수치심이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에덴 동산에서 금단의 열매를 따먹은, 즉 반그리스도 마음에 참여하기로 했던 많은 영혼들이 자신들의 영적 스승으로부터 숨는 길을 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것 자체는 그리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예상을 하시고 계셨던 거지요. 스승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미숙한 영적 어린아이들이 아닙니까? 잘 모르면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요. 실수를 했으면 그 다음이 중요하지요. 자신들의 실수를 솔직히 인정하고 그것을 스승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됩니다. 돌이키면 그것으로 그들의 실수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됩니다. 실제 반그리스도 마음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던 영혼들 중 일부는 그렇게 했습니다. 스승에게로 돌아갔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기억하시죠? 아버지의 집을 떠나지 않은 또 다른 아들이 있었지요? 탕자의 형으로 나오지요. 그들은 지금 지구상에 없습니다. 이 고난의 여정을 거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실수를 하고도 돌아가지 않은 영혼들, 숨기로 결정한 영혼들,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오늘날 지구별에서 살아가고 있는 인류, 우리입니다. 내가 어디서 왔을까? 도대체 왜 여기에 있나? 왜 이런 삶을 살고 있나? 왜 이렇게 힘겨워하고 있나? 여러분, 이 오랜 우리의 참 해결되지 않는 의문들이 이제 풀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때 그 에덴 동산에서 그 따먹고 맛있어 하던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셨다고요? 자유의지의 법칙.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로부터 숨기로 결정했다면, 떠나기로 선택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결정을 막으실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때 선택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닫고 마음을 돌이키기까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기다리신 세월이 얼마일까요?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신 세월이 얼마일까요? 오늘날 과학은 지구의 역사를 45억 년, 46억 년 정도로 잡고 있지요. 그런데 분명히 과학이 측정하지 못하는 어떤 상실된 시대가 있을 겁니다. 중간에. 큰 격변으로 모든 흔적이 다 묻혀져 버린 그런 시기들이 꽤 길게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친다면 적어도 수십억 년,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시간이지요. 하나님은 그 시간을 기다려 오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곳에 있는 이유는 반그리스도 마음에 참여하기로 결정했고 하나님을 떠나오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돌아가기엔 이미 늦은 것일까요?
그럴 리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짙은 어둠에 사로잡혀 하향 나선으로 치닫고 있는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돌아오라는 당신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지 불과 2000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수십억 년에 달하는 인류의 오랜 여정에서 2000년은 지극히 짧은 시간에 불과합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하나님의 시간에서 그것은 찰나와 같은 순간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이 뭘까요? 간단합니다. 이전에 잘못된 결정을 되돌리면 됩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즉시 자신들의 결정을 되돌렸던 그들처럼 우리는 비록 좀 늦기는 했지만 좀 늦은 건 아니죠. 많이 늦었지요. 하지만 그때 결정을 지금이라도 바로잡으면 됩니다. 반그리스도 의식에 나를 내어주기로 했던 결정을 취소하고 그리스도 의식에 참여하기로 다시 결정하면 됩니다. 다만 그때는 즉시 돌이켜서 그리스도 의식에 도달하는 것이 쉬웠는데 지금은 너무 깊이 반그리스도 의식에 빠져버려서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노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영적 스승의 도우심, 이끄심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숨기로 했던 결정, 하나님을 떠나온 결정을 역시 취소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고 결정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온 작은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고 결정하고 실행에 옮겼을 때 아버지께서 그를 어떻게 맞아주셨는지를 우리는 생생히 기억하고 있지요. 날이면 날마다 문 밖에서 서성이며 행여나 오늘은 아들이 저 고개를 넘어올까 역마루에서 눈을 떼지 못하시던 아버지, 아득히 먼 거리의 아들을 단숨에 알아보고는 한달음에 달려와 목을 끌어안고 입맞추시는 아버지.
돌이켜 돌아오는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그렇게 맞아주시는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제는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돌아가겠다는 결정만 하면 주님께서 그 길을 안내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만하면 기다릴 만큼 기다린 것이 아닌가 하십니다. 물론 아버지는 나보다 더 인내심이 많으시다라고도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제 그만 돌아와야 하지 않겠니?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깨어나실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그때 그 그릇된 결정들 되돌림으로써 아버지 품으로 발걸음을 그렇게 돌리고 향해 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